이 녹색 모두싹으로 오늘 양파하고 마늘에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는 지금 벌써 세 번째 치고 이번에 네 번째, 월동 올해는 아마 이 네 번째로 하고 내년에 아마 또 다시 칠 예정입니다. 올해는 이게 네 번째 이제 방제. 현재로서는 지금 양파 마늘 상태는 좋습니다. 자, 결과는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모두싹으로 방제하도록 하겠습니다. 20리터에 40cc. 자, 40cc가 되겠습니다. 칼마도 한번, 모두싹 칼마도 한번 같이 20mm. 자, 이건 지금 바닷물입니다. 바닷물 있어서 그냥. 자, 여기 남부지방도 오늘은 11월 29일입니다. 오늘은 올해 들어서 가장 좀, 올 가을 이후로는 가장 추운 날씨가 되고 있습니다. 자, 뭐 여기도 좀 전부 겨울초입니다. 겨울초 전부 영양이 좀 들어가 있고. 지금 기온이 아마 한 5도, 6도 정도, 뭐 영상 기온 같습니다. 지금 제가 요번에는 한 세 종류를 지금 심었습니다. 예, 대서마늘과 홍산마늘. 자, 이건 지금 코끼리 마늘 <clears throat> 1kg 지금 심었는데 지금 뭐 1kg 해봐야 몇 개 되진 않습니다. 일단 뭐 시험적으로 한번 심어봤고요. 이거는 대서마늘이네요. 이때는. 자, 이것은 지금 홍산마늘입니다. 홍산마늘. 아, 조금 대가 좀 일반 대서마늘하고 차이점은 대가 조금 굵다는 거. 대가 좀 굵고 뭐 크는 거는 똑같이 크고 있습니다.
지금 홍산마늘에 대해서 지금 모두싹을 주고 있습니다. 뭐 쪽파도 뭐 같은 파 종류니까 뭐 양파나 뭐 좋겠죠? 봄도 배추가 아니고 얄궂이라 참, 참 얄궂네.